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라입니다. 자, 오늘은요, 유튜브를 좀 돌아다니다가 오메가 플라위 보스전을 굉장히 흡사하게 만들어 놓은 맵을 발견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언더테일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 보스가 언더테일 내에서도 그렇고 여기 마크, 여기 구현해 놓은 마크 상에서 그렇고 난이도가 굉장히 악렬하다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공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뭐 제작자 같고요. 양 옆에 이제 뭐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clears throat> 그 맵에 뭐 어떤 뭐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언더테일 안 해봐서 잘은 모르겠고 그냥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어드벤처 모드, 게임 모드 2, 요 상태여야 게임 실행이 돼요. 이렇게 말이죠. 처음에 시작되면 양이 이렇게 막 쳐왔는데, 네, 그냥 파이트 하시면 돼요. 그러면 양이 끽 합니다. 삐삐삐삐삐. 어우, 난 이 부분 좋더라고. 잠시만요. 정지화면 아닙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이 실현도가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저 이거 보고 진짜 신기했는데. 자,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자, 간단하게 공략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몸에 오른쪽에 요거는 이렇게 양옆으로 쓱 한번 이렇게 피하시면 되고요. 네, 그냥 요거 나오면 보고 그냥 피하시면 돼요. 정말 쉬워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옆으로 와서 이렇게 가운데로, 이거는 옆으로 보고 슥, 요거 빨간색이 온몸에 돌 때는 이렇게 이동을 하셔서 피하셔야 돼요. 이 완두콩 같은 거는 네, 요거 다 클리어 하시면 요런 맵이 뜨는데 여기서 이제 안에 뭐가 나와요. 빨간색. 저 보이시죠? 저거를 가서 먹어야 돼요. 이게 은근히 아프거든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윽! 죽겠다. 네, 죽기 싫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먹었다. 그러면 저 못 먹었어! 아이. 자, 요 굉장히 실현도가 높지 않습니까? 이거 나 처음 보고, 제가 언더테일을 플레이를 해보진 않았지만 참 신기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공략을 해드릴게요. 자, 온몸에 빨간색 이상한 표시가 나옵니다. 그 이동해주세요. 요거는 완두콩 같은 게 나오는데 그냥 보고 피하시면 돼요. 한 번 더 똑같은 패턴이죠.
이거는 가운데에서 나오는 거니까 옆으로 이렇게 해서 피하시면, 이건 맞아 상관이 없는 게 그냥 가만히 있어서 맞아도 돼요. 예, 맞아 상관없어요. <laughs> 어차피 피가 깎여도 뭐 별거 없기 때문에 그냥 뭐 피하시고 싶은 양 옆으로 이렇게 오시면 되고요. 똑같은 패턴이 계속 나오네요. 이 보스는 끝까지 패턴이 한 6개 정도가 돼요. 네, 그거만 잘 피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가운데에서 뭐가 나옵니다. 네, 나왔죠? 저거를 드셔야 돼요. 죽기 전에 말이죠. 너무 멀어. 너무 높아요. 내려와 주세요. 제발. 뭘 높아. 야, 이거 버그 아니야? 잠깐만, 이거 버그야 이거. 이렇게 이걸 못 먹으면 똑같은 스테이지를 한 번 더 해야 돼요. 버그, 아씨, 버그가 걸렸네요. 저도 처음 당해보는 거라 조금 당황스러운데 이게 버그예요. 이 원래 저기 바닥에 내려와 있는데 제가 피 한 칸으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슥슥 슥슥 슥슥. 간단하지. 완두콩 녀석. 요거는 이제 옆으로 와서 점프! 자, 깼습니다. 피 요거로 깰 수 있을까 근데? 죽을 것 같은데? 나와라 나와라. 어차피 피 한 칸에서 안 죽겠냐 이거? 으아! 야, 이렇게 해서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됐습니다. 그럼 요게 깨지면서 전부 다 먹을 게 돼요. 이 피가 채워집니다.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 하나당 피를 채워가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하는 거예요. 자, 이 다음 스테이지인데 이제 여기부터 이제 패턴이 이런 패턴이 나와요. 이건 근데 위에 그냥 보고 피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버그인데 <laughs> 그러니까 꼼수자리인데 여기 있으면 절대 안 걸려요. 여기 있으면 피가 절대 안 깎입니다. 깎일 일이 없어요. 뭐 이런 것도 그냥 살짝 피해주시면 되고 피가 깎일 일이 없어요. 여기서 그냥 가만히 계시면 돼요. 이러면 스테이지가 클리어죠. 간단하죠? 자, 요건 탈출맵인데 빠르게 넘어가셔야 돼요. 느긋느긋하게 하시다간 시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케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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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느린데? 오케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clears throat> 이게 생각보다 여유 부리고 점프맵을 하게 되면 조금 오래 걸려요. 피가 까 달았네요. 떨어지면서 먹으면서 피를 채워줍시다. 자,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도 패턴이 똑같아요. 다를 건 없는데 요 완두콩이 조금 더 스피드가 빨라집니다. 위에 오셔서 그냥 여기서 점프, 여기서 점프. 뭐 버그인가요? 뭐지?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상황, 아이고, 완두콩 녀석 맞아도 피 안 달아요. 여기는 앞에서 나오는 요 장애물들을 피하셔서 가시면 됩니다.
노래가 끝나기 전에 당연히 가야겠죠? 이거 맞으면 엄청 아파요. 예, 클리어. 이러면 요 별이 이렇게 나옵니다. 피를 채우고 가야겠죠? 다 안 채웠네. 자, 여기서부터 브금이 바뀝니다. 여기서부터 난이도가 올라가지는데 필요 없어요. 어차피 요 자리 있으면 안 맞습니다. 그냥 게임 시작되면 맨 뒤로 오세요. 그 다음에 요 불만 이렇게 양옆으로 피해주시면 되는데 요거 그냥 보면서 피해주시고요. 정말 쉬워요. 진짜 안 어려워요. 불만 이렇게 보면서, 자, 요거 빨간색 불 요거 피해주시고, 자, 이러면 클리어죠. 아, 요건 맞아도 돼요. 상관없어. 자, 이거는 뭐냐면요, 여기 이게 나오는 게 있는데 여기서 클리어 저걸 먹어야 돼요. 이렇게 말이죠. 근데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될 게 for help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클리어 됐다는 표시가 떠도, 예, 이거 먹으면서 피해복 하시고요. 표시가 떠도 저게 맞으면 피가 달아요. 그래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자, 거의 다 끝났습니다. 완두콩 피해주고, 아, 완두콩 이제부터 4갈리로 나오거든요. 그냥 맞아도 상관없어요. 근데 피가 완두콩은 얼마 안 깎여서 날라오는 거 보고 점프, 한 번 더 점프. 이렇게 완두콩 피해주시고 좋습니다. 언더테일도 이런 스테이지가 연달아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긴 최소한 그래요. 여기도 똑같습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것 중에 적을 먹으면 돼요. 예, 여기 근데 닿으면 데미지가 은근히 아픕니다. 아, 보셨죠? 요 클리어했다는 표시가 떠도 여기 맞으면 데미지가 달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야, 큰일 났네. 자, 거의 다 깼습니다. 이제 한 패턴이 한 2번 정도 남았어요. <laughs> 여기도 버그 자리인데 여기도 버그가 있는데 그냥 여기 뒤에 있으면 안 맞아요. 보시죠? 예, 여기까지 오다 말아요. 여기 딱 앞, 여기 앞에 여기 완두콩만 피해주시면 돼요. 패턴이 빠르다 보니까 제 입도 빨라지는데 점프. 예, 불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여기 있으면 깹니다. 진짜. 자, 얘가 쏘는 걸 피해서 요걸 먹으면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 뜨는 와중에도 저거 피하셔야 돼요. 맞으면 죽습니다. 됐네요. 자.
뭔가 여기 안에 있으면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얘가 또 피해보게 해주네요. 뭐 굳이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는데 언더테일에 이 장면이 있나봐요. 예, 잘은 모르겠어요 제가. 자, 이제 거의 마지막입니다. 네, 여기 마지막 스테이지인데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가운데 있는 파이트를 밟으면 위에 뭐가 떨어져요. 저기 피 깎이는 거 보이시죠? 요걸 먹으면 피가 찹니다. 그니까 그냥 물량으로 고기방패다 생각하세요. 님은. 하시는 분 고기방패 생각하시고 밟으면서 요거만 계속 먹어서 피해복하세요. 그냥 체력이 엄청나게 빨리빨리 차는 템을 끼고 있다 생각을 하시고 그냥 물량 공세를 이기셔야 돼요. 이거 피가 깎이면 패턴이 생각보다 귀찮아지기 때문에 먹으면서 파이트 계속 밟아주시고요. 아, 여기 요거 있는 걸 밟아주셔야 돼요. 밟고, 자, 요거는 계속 피해주고요. 자, 요 스테이지부터는 저 빨간색 스테이지도 데미지도 더 증가할 뿐더러 공격 속도도 빨라져요. 시전 속도가 빨라집니다. 시전 속도가. 잘 먹어야 되는데. 야, 먹고 밟고. 아, 피가 애매한데? 하나 안 떨어집니까? 떨어졌다. 밟고 피 주세요. 피! 완두콩님! 자, 다음 패턴 불이네요. 자, 양옆으로. 버그를 안 쓰고 있기 때문에, 버그 자리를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 그냥 무빙으로 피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 아, 저 먹어야 되는데. 피가 없어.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다 깼는데. 아, 패턴이 좀 그지 같아가지고 죽었네요. 아, 다 깼는데. 예. 와! 파이트 밟자. 파이트, 파이트 나와라. 파이트. 그렇지. 밟고. 자, 선빵 필승. 한 번 더. 그냥 여기 자리를 고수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 자리를 고수하시면서 맞을 때마다 체력 게이지 빨리빨리 회복해 주시고, 나오면 바로, 바로 밟힐 수 있을 만큼의 위치에서 자리 선정을 해주시고, 거기서 피를 조금씩 깎아 나가시는 거예요. 그럼 그만큼 더 피를 달게 하는 속도가 빠르겠죠?
오케이, 점프. 좋아요. 자, 먹고 밟고. 자, 아까보다는 조금 더 빠르네요. 불 양옆으로 와리가리 좋습니다. 아파, 아파. 아파요. 이게 어려운 난이도이기 때문에 피가 또 안 차거든요? 먹고 먹고 이렇게 한번 더 밟고. 자, 반피 위에 보면서 피해주시고요. 점프로, 아, 맞았네. 아, 이 판정이 되게 애매해 저게. 파이트 먹고. 불 겁나 아파, 불 겁나 아파. 슉, 슉, 밟고, 먹고. 다음 패턴은 뭐냐? 아, 똑같은 패턴이었어! 뭐야. 피가 왜 이래? 아, 제발요! 아, 하느님! 하나, 씨! 아, 겁나 아프네. 하, 웃을 수 있는 것도 지금까지야, 새끼야. 상자 밟아주고. 밟고. 여기 사이드 꿀자리인데? 이렇게 하면 안 밟죠? 그렇죠. 오케이. 피 많이 깎았어요, 벌써. 밟고, 사이드로 와서 또 피해주고. 밟고, 사이드로 와서 피하고. 밟고, 그리고 또 사이드로 와서 슉. 밟고, 사이드로 와서. 밟고, 사이드로 와서. 이게 어쨌든 간에 불 패턴으로 넘어가기 전까지만 피를 좀 많이 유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씨, 말이 끝나기 무섭게 더 뒤집어 맞았네. 자, 다음 패턴 뭐냐? 카미사마! Oh, yes, baby. 허. 허. 쿰척. 좋아요. 이것도 피해, 피해. 그렇지. 냠, 풀피. 좋아요. 아, 풀피라고 말한 지 2초 지났어. 유후, 강낭콩씨. 이 녀석의 공격 때문에 하나도 아프지 않다. 아, 불님. Yes, baby. 냠, 쿰척. 요 패턴이 중요해요, 요 패턴. 한 대를 못 때리더라도 패턴을 피하는 게 중요해요. 패턴을 피하는 게. 천천히 잡아도 되니까. 강낭콩님? 오야!
불림! 아, 아파! 아, 피했는데, 분명히? 이거. 빨간색 테두리 패턴 저거. 이제 속도도 빨라지고 데미지도 증가했기 때문에 아까부터 계속 저거 때문에 죽은 거거든요? 제발요! 제발. 아, 이거 한 번 맞으면 계속 맞게 되네. 먹어야 돼. 아, 못 먹었어. 저 사라진 조건이 뭐야 대체? 2AM 조건? 죄송합니다. <laughs> 좋아요, 좋아요. 다 깼다, 다 깼다, 다 깼다, 다 깼다. 닫고. 이 패턴을 피해야 돼. 이 패턴. 다 못 봤나? 오케이, 좋아요. 자, 한 대 맞, last, last, last. 깼다! 어씨. 아, 아까 연습할 땐 쉬웠는데 왜 이렇게 귀찮아 또. Go now. 한글 패치, 뭐야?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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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겁나 아프네. 이. Did you really think? 이 세계의 신이라고? Your friend can save you now. Call for help. I dare you. Cry into the darkness. Mommy, daddy, somebody help. 아, 뭐 대충 그런 것 같아요. 뭐 help를 청해라 뭐 그런 것 같은데? But nobody came. 또 새로운 스테이지 시작은 아니겠지? 어? 뭐야? 어? What? Would you? Where I just load failed. Where are my powers? 힘이 어디 갔냐고? 나왔네 힘. The souls? 영혼? What are they doing? No, no. 아, 얘네가 영혼이 배반한 건가? You can't do that. 이거 하지 마. Stop. 아, 얘네 뭐 6개의 영혼이 얘를 배반한 것 같은데. Stop.
어? 뭐야? 파이트. 오, 뭐야? 오, 이거 이펙트 어떻게 이렇게 했냐? 오, 진짜 무슨 애니메이션처럼 해놨네, 이펙트를. 뭐야? 어? 뭐야? 아, 이게 뭐 언더테일 안 해봐서 뭔지 모르겠네. 밟으면 끝나는 건가? 어? 끝났나 봐요. 예. 끝났나 봅니다. 뭐, 얘 왜 이래? <laughs> 얘 왜 이러니? 얘 왜 이러니? <laughs> 버그인가? 얘 왜 이러니? <laughs> 나갔다 와서 그런가? 아, 됐네요. 자, 여러분이 여기까지 자, 언더테일 오메가 플라위 보스 플라워스를 한번 클리어해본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제가 언더테일을 안 해봐서 아직 이 스토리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좀 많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이게 여기 요 장소도 스포 중에 하나라는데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뭘 해봐야 알지. 이제 어쨌든 뭐 여기까지고요. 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